이 영상은 상황극입니다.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. 성우는 라성형이 집으로 먼저 들어가서 화가 난 마음을 꾹꾹 참고 잠깐 누워서 쉬기로 했습니다. 어디에서 쉬지? 아, 어디에서 쉬어? 쉴 데가 있나? 이 봉지에서 쉬면 안 돼. 불법, 불법. 불법 신고가 되면 안 되니까. 아. 어우.
주사 맞으러 갔대. 태경이 오빠, 수환이도 오늘 주사 맞았지?
그런데 라성이는 아직 밖에 있었습니다. 뭐지? 성우가 왜 저기서 왜 자고 있어? 성우가 왜 저기서 자고 있냐? 깨워야겠다. 아, 저기서 자지 말고 우리 집에서 자지. 아, 뭔 나무에서 자고 있어. 아니, 뭔 나무를 뭐야? 야, 나무에서 일어나! 일어나라고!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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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게 뭐 어때서? 아니, 나 너무 걱정돼서 왔지. 너가 여기에서 자고 있길래. 아니, 걱정 마. 내가 어차피 다 들어갈 거야. 어? 그러면 너가 그러면 달리기 경주하자. 알았어? 시작! 예, 그래서 라성이가 말했습니다. 내가 이겼는데 내가 어디서 가나? 아, 저 삼동아. 아니, 쟤 왜 삼동 가는 거야? 어? 야, 성우야! 거기 삼동이야. 여기가 이동이라고. 아.
인사해야지.
그래서 라성과 성우 형제는 화해를 앞다투어 상황극을 끝마칩니다. 화해가 되었으니.